오늘은 어린아이의 신앙에서 청년의 신앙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희 집의 막내는 위에 두 누나와 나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막내 아이가 섭섭함을 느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나들이 누리는 것을 막내가 쉽게 누릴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루는 제가 큰아이와 둘째 아이에게 교통카드를 사주었습니다. 그러자 자기도 사달라는 거예요. 같은 자식인데 왜 차별하느냐? 왜 누나만 사주느냐? 그러더라고요. 울면서 조르는 아이를 보니까 가슴이 아팠어요. 그러나 안 된다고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에게 무슨 버스카드를 사줍니까? 지하철을 막 타고 다니라고요? 어려운 일이죠. 아이가 아무리 졸라도 부모는 아이 수준에 맞는 것을 주는 법이에요. 그것이 아이를 보호하는 길이고 바르게 키우는 길이죠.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것만 하나님께서 선별하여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신앙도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있고 장성한 자의 신앙이 있습니다. 교회를 많이 다닌다고 해서 오래 다녔다고 해서 장성한 자의 신앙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연수가 짧다고 해서 어린아이 신앙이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다 같은 공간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지만 사람마다 신앙의 격차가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이 있고 장성한 자의 신앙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에게는 그 수준에 맞는 것만 채워주시고 장성한 자에게는 더 크고 의미 있는 것들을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신앙은 자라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성장시키실까요? 첫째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키십니다. 오늘 말씀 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여러분, 유월절이란 무엇이죠? 유월절이란 넘어가는 절기입니다. 유월이란 말 그대로 넘어간다라는 뜻이죠. 무엇이 넘어가죠? 하나님의 심판이 넘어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이비 종교에서는 유월이라는 개념을 어떤 사람이 정통교회에서 사이비 교회로 넘어갈 때 사용하는 것을 봅니다. 사람이 넘어갔다. 그것을 유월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런데 이것은 성경을 왜곡한 것이죠. 유월이란 사람이 넘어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심판이 넘어간 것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사백 년간 노예살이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이스라엘의 리더로 삼으시고 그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에서 해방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실 때에 열 가지의 재앙으로 이집트를 심판하셨거든요. 그때 제일 마지막 재앙이 무엇이었느냐 하면 각 집마다 첫째 아들이 죽는 재앙 심판이었던 것입니다. 이집트 경내에 있는 모든 집안의 첫째 아이가 다 죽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죠. 그런데 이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 그것이 뭐죠? 어린 양의 피를 대문 좌우 문설주와 대문 위에 있는 인방에 바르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천사가 각 집안의 장자를 치는 심판을 할 때에 그 어린 양의 피가 보이면 이 집은 심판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심판이 넘어가는 것. 그래서 이날을 유월절이라고 부른 것이죠. 그리고 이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드디어 노예에서 해방되어 자유인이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유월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죄 용서와 구원, 그리고 다른 하나는 새로운 출발이에요. 죄 용서와 구원, 그리고 뭐라고요? 새로운 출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께서 어린 양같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피를 많이 흘리셨죠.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 십자가의 피를 우리 마음에 바르면 하나님의 심판이 넘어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리고 새로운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시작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셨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들은 잊지 말고 이 유월절을 매년 지켜야 한다. 그로부터 사십 년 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유월절을 지키게 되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제가 금방 말씀드렸죠. 유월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유월이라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심판이 넘어갔다, 그것을 기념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유월절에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새로운 시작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가 아닌 가나안 땅에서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킵니다. 사십 년 동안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다가 드디어 사십 년 만에 유월절을 지켜요.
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을까요? 그건 이거죠. 이 유월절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의 주인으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이 유월절은 세상 사람들에게 선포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더 이상 노예가 아니고 방황하는 자가 아니다. 땅의 주인으로 시작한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원래는 유월절은 매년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나오자마자 그 다음에 유월절을 지켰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키지 못했어요. 왜 그렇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내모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내모셨죠? 그 이유는 하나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했는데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했죠. 불순종했어요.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만 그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고 말했지 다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십 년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떠돌도록 징계를 내리신 거예요. 여기에는 분명한 의미가 있죠. 무슨 의미요? 너희들은 아직 그 땅의 주인이 될 만한 수준이 아니다. 그런 거예요. 어린아이에게 삼백억 원짜리 빌딩을 맡기는 부모가 있을까요? 이제 유치원생이에요. 내가 보니까 너 굉장히 똑똑하구나. 아빠가 삼백억짜리 빌딩 줄 테니까 잘 경영해봐. 어떻게 되죠? 큰일 나죠. 납치당합니다. 어린아이에게 가나안 땅을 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광야로 내모신 거예요. 거기서 죽도록 고생했죠. 그런데 그 고난의 사십 년이 끝난 후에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유월절을 지켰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유월절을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죠? 이런 거죠. 이제 너희들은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될 만한 실력을 갖추었구나. 그런 의미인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성장시키실까요? 고난을 통해서 성장시키십니다. 고난 참 쓰죠. 피하고 싶어요. 그런데 고난이 없으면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다. 고난이 없으면 사람은 크질 않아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 커집니다. 고난을 통해서 상대방의 아픔을 이해할 줄 알아요. 고난을 통해서 내 인생의 의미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더 큰 그릇으로 세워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어린 요셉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리더가 되는 약속의 꿈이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형들의 볏집단이 자신의 볏집단 앞에 경배하는 꿈이었어요. 여러분, 놀라운 꿈이죠. 이런 꿈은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아버지, 어머니가, 고대 사회잖아요. 아버지, 어머니가 자식에게 머리를 숙인다. 이건 굉장히 불쾌한 일입니다. 쉽게 용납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요셉은 그런 꿈을 꿨다고 하더라도 쉽게 그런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요셉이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자랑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형들이 화난 겁니다. 질투했던 거예요. 철이 없었죠. 그런데 그런 요셉이 다른 모습을 보여줘요. 놀라운 것은 그 요셉이 이집트 왕의 꿈을 해석해 줄 때 변화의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요셉은 이집트 왕의 꿈을 충분히 해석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요셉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을 하죠. 임금님, 제가 꿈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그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전달할 뿐입니다. 하면서 선을 긋고 자신을 극도로 낮추죠. 더 놀라운 것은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요. 요셉이 총리가 됐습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어요. 요셉의 손가락 하나면 사람이 죽고 삽니다. 그런데 자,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렸던 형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화가 나죠. 이 형들 때문에 죽을 고생을 했잖아요. 부모님하고 떨어졌잖아요. 저 같으면 형들 딱 보자마자 여봐라, 볼 필요도 없다, 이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셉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두려워 떠는 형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를 여기로 보내신 분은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자기를 미워서 팔아버린 형들을 품어주고 자기 가족들을 다 데리고 오고 자기 가족들을 보호해서 얼마 되지 않는 한 족장의 집안을 큰 나라로 만들 수 있도록 힘을 썼다는 거예요. 요셉이 이렇게 바뀐 이유가 뭡니까? 그것은 요셉의 고난을 빼놓고는 설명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도에게 무의미한 고난은 하나도 없습니다. 고난, 저도 고난을 많이 당했습니다. 참 씁니다. 힘들어요. 밤에 베개 눈물로 많이 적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성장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넓어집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웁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깊어집니다. 그리고 성장한 만큼 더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 고난 뒤에는 반드시 유월절의 잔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인정해 주시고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위로하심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